안녕하세요. 펫홀릭티비의 베타입니다. 아, 오늘은 어, 마이뷰 스킨 앤 헤어라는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번에는 그 일반적인 마이뷰의 영양제에 대해서 리뷰한 적이 있는데요. 어, 최근에 마이뷰에서 그 스킨 앤 헤어, 그 다음에 어, 마이뷰 옵틱, 그리고 마이뷰 덴탈이라고 해서 어, 각각 그 피부와 피모, 그 다음에 눈, 그 다음에 이빨 건강에 좋은 처방식 영양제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이 세 개의 그 마이뷰 스킨과 마이뷰 옵틱과 마이뷰 덴탈을 어, 차례차례 리뷰를 해볼 텐데요. 오늘은 첫 번째로 어, 마이뷰 스킨 앤 헤어에 대해서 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보시는 바와 같이 겉표지 색깔은 노란색입니다. 그 전에 있었던 일반적인 마이뷰 영양제는 녹색이었죠. 어, 그 전 마이뷰에도 뭐라고 되어 있었냐면은 그 영양제를 먹을 경우에 피부와 피부, 피, 피부와 피모가 좋아지고, 어, 면역력이 증가한다. 그 다음에 그 뭐 각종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같은 게 들어있다라고 그랬었는데요. 어, 이 제품도 역시 피부 피모가 좋아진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기존의 마이뷰와 이번에 새로 나온 이 마이뷰 스킨 앤 헤어는 뭐가 다른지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겠죠. 아, 기존 마이뷰는 음, 오메가 지방산의 공급원이 카놀라 오일이라고 합니다. 카놀라 오일, 기존 거는요. 근데 어, 이번에 새로 나온 마이뷰 스킨은 카놀라 오일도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다가 음, 오메가삼 지방산 함유가 가장 우수하다고 알려져 있는 아마씨 오일, 음, 그리고 어, 불포화 지방산인 연어 오일, 연어 오일도 오메가 지방산의 공급원으로 많이 나오죠. 연어 오일을 어, 첨가를 했습니다. 기존의 카놀라 오일에다가 연어 오일과 아마씨 오일을 같이 넣은 거죠. 거기다가 그 뉴질랜드에는 그 양이 많죠. 양이 많기 때문에 음, 그래서 그런지 양의 태반, 양태반이라고 하는데 양태반을 여기다가 넣었어요. 그래서 음, 피부의 윤기와 보습 효과를 더 했다라고 합니다. 더구나 거기다가 알로에를 또 함유해서 피부세포가 손상됐을 경우에 회복 및 재생을 더 빠르고 좋게 하고, 피부염이나 외이염, 귀에 염증 생기는 거죠. 어, 피부염이나 외이염 발생 시에 그 항균작용을 한답니다. 알로에가. 그래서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어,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 라고 해서 알로에를 같이 첨가를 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카르티닌이라는 것을 함유를 했기 때문에 지방을 빠르게 분해해서 비만을 방지한다. 그러니까 즉 마이뷰 스킨 앤 헤어를 먹었을 때 절대 살이 찌지 않고 오히려 비만을 방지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 마이뷰도 어, 살 찌는 영양제는 아니에요. 그, 이 지금 마이뷰 영양제의 그 지방산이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를 하게 되면, 이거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을 섭취하게 되면 비만의 원인인 포화 지방산의 축적을 경쟁적으로 억제를 하기 때문에 비만을 방지하게 되죠. 그리고, 어, 체내에 흡수된 불포화 지방산은, 어, 쉽게 열량으로 소비가 됩니다. 그래서, 어, 비만세포의 발현을 억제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어, 이 마이뷰의 지방산은 불포화 지방산이다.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 비만을 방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 마이뷰는, 녹색의 마이뷰는 삼백 밀리리터에, 어, 이만 이천 원이었는데요. 어, 이번에 새로 나온 마이뷰 스킨 앤 헤어는 같은 용량이죠. 삼백 밀리리터에 삼만 오천 원, 자그마치 만 삼천 원이 더 비쌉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뭐 양태반이니 뭐 아마씨 오일, 연어 오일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어, 더 비싸게 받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음, 일단 그 제품의 특성에 대해서는, 어, 얘기를 다 말씀드렸고요. 어, 특히, 어, 여기서 강조하는 거는 이 제품은 기존의 영양제보다 훨씬 기호성이 좋아졌다. 그래서 애들이 훨씬 잘 먹는다. 이렇게, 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음, 애들한테, 여러 애들한테 먹여봤는데, 오, 기존 거보다는 확실하게 잘 먹는 것 같아요. 어, 그거는 이제 동영상으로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일단 요 제품을, 음, 짜서 어떤, 어떻게 생겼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어, 한번, 음, 짜 볼게요. 색깔은 어떻게 생겼는지. 자, 이렇게 돌려서 짜죠. 자, 여기다가, 어, 노란 색깔이죠. 보이시죠? 아주, 어, 황금색의 아주 이쁜 색깔입니다. 자, 이거를, 음, 리뷰를 하고 씻으려고 설거지를 하면은요, 이거는 절대 녹지 않아요. 그러니까 불포화 지방산의 특징이 물에 녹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제가 한번 약간 맛을, 이제 기존 마이뷰보다 향이 더 진해졌어요. 향이 더 진해지고 약간의 그 짠맛? 그런 것이 있어서 개들이 좋아할 것 같네요. 기존 영양제보다는, 어, 맛이 있습니다. 제가 개는 아니지만, 음, 좋아할 것 같아요. 요런 영양제.
네, 그래서 음, 다 좋은데 새로 나오고 실제로 어, 이 영양제를 먹여서 피부가 안 좋은 애들을 먹였더니 어, 그 부위의 피부가, 그러니까 털이 다시 자라는 어, 그런 영상도 있어요. 그만큼 음, 이 제품이 오메가 지방산도 많고 그다음에 뭐 항산화제, 비타민 이런 것들, 알로에, 양태반 이런 것도 있어서 피부, 손상된 피부의 재생에 많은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잘 먹는다는 거죠. 애들이 잘 먹기 때문에 어, 이 제품을 급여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기존 영양제보다 값이 올랐다는 거, 그게 조금 걸리겠죠. 자, 이상 음, 오늘은 마이뷰 스킨 앤 헤어 제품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PetHolic 티비의 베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먹네 진짜.
이게 기호성 되게 좋은 거예요. 저 비숑 있잖아요. 까다로운 애도 다 먹어요. 이거는 베러예요, 베러. 기호성.
어, 이 둘이.
얼어놓는데도 먹잖아요.
어, 안 뺏기려고 그래.